새해를 맞아서 우리 개편하지 않았습니까?
개편은 했겠죠.
그래서 ㅋㅋTV의 인지도가 오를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개같이 편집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개편.
유시민 작가께서 알릴레오라는 프로그램을, 아닙니다.
유튜브의 블랙홀이죠.
유튜브에 낙수 효과가 일어날 겁니다.
나
그래서 우리가 알릴레오 숟가락을 한 개 얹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램 제목 소글레오. 이대로 계속 가짜뉴스에 소글레오?
뭔지 아니.
소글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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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글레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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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다시피 많은 그 응징을 해 오셨는데 그 중에서 딱 이 새끼만큼은 내가 10년 묵은 체정이 내려갔다. 요거 응징하고는 예,
가장 통쾌했다. 응.
내가 저기 조원진이 대한매국당 애국을 해야 애국이지.
요거 육회 통쾌 상쾌했다. 에이, 매국당.
그러니까 태극기 모독당 이렇게 해도 되고.
맞습니다. 예, 대한매국당.
그래서 그 이제 나를 모욕죄로 뭐 고소하면 나는 고소 많이 당해도 왜 나는 없냐? 아무리 많은 그 어떤 그 벌금이 나와도 돈이 없으니까 살면 되니까.
오, 맙소사.
<laughs> 그래서 그 어떻게 됐냐면 그게 그 조원진이 그 서울역 같은 데서 태극기 모독단을 모아놓고 모독 집회를 할 때 욕을 많이 해요.
네. 우리 오늘 봤지 않습니까?
내가 그 국회에서 와서 그 유튜브들 핸드폰만 있으면 유튜브 하잖아요. 얘들 중계방송 시키고 막 야, 민주당이 역적놈들아 막 이래서 저거 한번 똑같이 해줘야 되겠다고 그러고
네.
음, 음,
있었어요. 제일 내가 그 문제가 많은. 그런데 딱 조원진이가 욕을 했다는 게 있어서 내가 조원진이 서울역 발언을 분석을 쫙 해가지고 보니까 막 욕한 게 나와요. 그래서 그날 영상 편집을 하고 그날 저녁에 조원진 전화번호 있잖아요.
음,
나한테 전화를 했더니 받아가지고 뭐 여기 또 녹취했죠.
음, 음,
아, 내가 언제 욕했어요. 전화 끊어요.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전날 그 영상 편집을 넣어서 조원진 녹음을 넣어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욕했으면서 안 했다고 하는 걸 유튜브에 올렸더니 JTBC가 그걸 정치부 회의에서 그걸 방송을 한 거예요.
음. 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난 28일 서울역 집회에서 조원진 대한애국당 대표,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는 욕설을, 또 김정숙 여사에 대해서는 뭐 나불나불이란 이런 속된 표현을 썼다고 어제 전해드렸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보고 가시죠.
핵폐기 한마디도 얘기 안 하고 200조를 약속하는 이런 미친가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 부인이라는 사람은 무엇이 그래 할 말이 많은지 그러다가 나불나불나불거리고 있어요.
스타네,
아,
그래갖고 그
스타.
스타시네요.
태극기 그 조원진이 욕한 걸 안 했다고 거짓말 한 게 그날 쫙 언론에 나갔죠.
아, 또 한 건 하셨네요. 그게 가장 통쾌하셨구나.
아니, 옆에서 듣는데 막 통쾌하네요.
<laughs>
아, 아니, JTBC에서 통쾌하신 건가?
아,
아,
JTBC에서 그렇게 해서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날 또 이제 쪽 우리 그 자유한국당 옆에 대한애국당 당사가 있어요.
예.
가서 이제 그날 같이 지키고 조원진 좀 보러 갔지.
아, 음,
갔는데 조원진이 그 왔다고 지나간다 해서 바로 이 핸드폰으로
음,
또 찍으셨네.
찍은 거예요.
아,
예.
가지고 가서 찍으면서 이제 여기 조원진!
음,
<laughs> 이렇게 했더니 쭉 돌아다보고 그냥 갔잖아요.
예, 아,
그때 정말 통쾌하고 통쾌했는데 이게 그날 그렇게 해서 이거는 편집도 없이 바로 올려버렸어요, 영상을.
아, 그 영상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죠? 예,
유명합니다. 예.
영상 인기 영상에 이틀 올라가 있던 영상이에요.
예.
그 욕을 미친 새끼 욕 같은 건 유튜브에서 안
그러니까, 선생님.
예.
올려주는데 유튜브 사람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혹시 그 욕을 뭐하러 먹었어?
아,
미국 사람들이 그 욕을 뭐하러 먹었어?
<laughs> 그러니까 그 미친 새끼야 영상을 유튜브가 인기 동영상 올려준 통쾌한 응징인데 그게 제일 기억에
음, 음.
박수 한번 치시죠.
네,
남는 거죠.
야, 옆에서 듣는 것만 해도 정말 통쾌합니다.
아, 예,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그 저기 우리 강 박사가 보기에는 완전히 마식한 영감님이구나.
백 선생님은, 백 선생님은 이제 딱 매뉴얼이 딱 짜져 있습니다.
<laughs>
음, 간다.
간다, 본다, 찍는다, 올린다.
본다. 찍는다. 올린다.
딱 이 매뉴얼이 딱 있습니다.
<laughs> 그, 완전, 아, 얄짤 없네.
얄짤 없어. 예.
완전 탁탁탁.
그 또 모자이크 처리도 안 하시죠 또.
아, 네.
안 오죠, 우리는.
그대로 보십시오.
근데 희한해요.
기백이 대단하십니다.
내가 그 자부심을 갖는 게 내가 하는 일이 옳다는 생각들을 하긴 하나 봐요.
음.
김현장 가서도 다 했잖아요. 김현장을 누가 건드려요?
그 엄청난 김현장.
김현장.
제일 또 그 김장
일명 김장.
네, 김장.
거기 간판도 없는데 간판도 없어요.
예.
그 건물에. 누가 김현장을 건드립니까?
어, 음,
그래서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기분 나빠하지 않더라.
음, 음,
그런 거죠. 그래서 누가 초상권 때문에 동영상을 내려달라는 건 한 번인가 뿐이 없어요.
음,
박사모들은 기왕 자랑스러운가 봐. 우리 나오는 자체가.
음, 음.
그야말로 잡놈이네요. 예, 그냥 잡놈들이네.
그러니까 누가 대신 선생님처럼 시원하게 말해주는 것을 기다리고는 있다, 그죠?
<laughs> 근데 희한해요.
음,
그 초상권 운운한 사람이 저 자유총연맹에 한번 가서 한 거, 그때 그 사람 하나만
음,
관변단체 자유총연맹.
관변단체, 지금은 이제 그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음, 음,
다 바뀌었는데 대구 경북의 자유총연맹,
예.
음, 음,
새마을지회, 그리고 또 뭐 하나 있습니까? 그 바르게 살기 운동본부 똑같습니다.
음,
박종환 총재라고 문재인 대통령 후배래요.
똑같습니다. 지금 총재가 그전에는 김경재 아니었습니까?
경찰 출신에 내가 예.
음,
김경재.
그 박종환 총재 취임식 때도 내가 갔다 왔어요.
음, 음, 음,
근데 안 바뀐 것 같아. 이 여러분들 그 대구분들이 왜 문재인 대통령이 팍팍 어떤 개혁을 못하냐.
음.
그 자유총연맹 지금 보니까 미국 같은 데도 그놈을 다시 시키는 거야 이거.
네.
아,
그러니까 어떤 직을 맡아서 들어가면 나 같은 사람은 가서 멋대로 휘둘릴 텐데 웬만한 사람, 나는 정신 상태가 불안해서 내 멋대로 막 휘둘릴 텐데 웬만한 사람은 가서 밑에 있는 사람들의 동화돼 버린다.
<laughs> 네.
음,
이 부분은 분명히 내가 말씀드리는데 국회의원들이 초선에 들어가서 일을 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러면 처음에 1, 2년은 만나면 인사도 잘해요.
음,
3년, 4년 되면은 거기에 동화돼 가지고
음,
권위의식이 또 몸에 장착해버리고.
권위가 생겨가지고 인사도 잘 안 하고 그 신선감이라든지 개혁성에 줄어드는데 이번에 박종환 자유총연맹 같은 사람도 처음에 들어갈 때는 좀 바꿔야겠다 들어갔겠죠.
음, 음,
청와대에 있는 일부 사람도 마찬가지고 지금 들어간 장관들도 내가 좀 이런 얘기가 과장됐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굉장한 초심을
음.
갖고 시간이 지날수록 타성해졌고.
지키겠다 갔는데 대부분 못 지키고 사람이 먹을 가까이 하면 먹이 묻게 됐어요.
<laughs> 먹을
인간이 환경에 그렇게 휩쓸리지 않는다면 인간이 아니고 신이에요.
음,
나도 아마 좋은 자리 가서 밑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 대우를 해주고 뭐 자기를 무슨 모시고 이러면 그 사람들과 빠진다는 거예요.
음.
이 사람이 초심을 잃었다.
예.
개혁성향 떨어지고 그 수구화 됐다. 그러면 심리학 박사가 딱 보면 아, 이 사람은 수구화 됐어. 여기 끝이야. <laughs>
예.
끝이야.
잘라.
잘라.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아, 심리학 박사가
아니면 시험을 쳐?
않을까.
최고 권위인데요.
시험을 치는 거지.
<laughs> 그래서 그거는 동물의 본능이에요.
그게 최고 권위. 음, 음,
그래서 누구나 대통령, 난 문재인 대통령이 초심을 끝까지 지켜주면 좋겠다는데 저는 정말 제가 하나 떳떳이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건 저는 초심을 지키고 있다는 거. 초심이 뭐냐?
예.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거. 뭐 권력. 미국 대통령이나 시켜주면 좀 해볼 생각이 있고 돈, 대한민국에 다 재산 내 건데 내가 빌려준 거고 이렇게 살거든요.
음, <laughs>
그래 돈 없어도.
음,
그러니까 무소불위 권력을 누리는 거예요.
음,
나만큼 권력 센 사람이 어디 있어. 누구한테 나가서 막 욕하고 그냥 죽으면 죽고 너 죽고 나 죽자. 우리 운동 방식은 옳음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너 죽고 나 죽자 <laughs> 운동 방식이다.
음,
예.
음, 음,
이렇게 정서가 불안한 심리 상태가 불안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예. 선생님은
<laughs>
음,
정말 하늘을 우러러서 나는 한 점 부끄럼이 없다라는 그런 자신감, 지금까지 지켜온 게 있으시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다고 봐요.
음, 음, 음. 근데 선생님 보통은 사람들이 어떤 이렇게 내가 공격을 하면 2차 공격을 해올 것이 두려워서 안 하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그런 두려움이 전혀 없으시네.
저는 제
방어 기제가 발동을 해야 되는데.
응,
초심은 이 초심이 내가 어떤 초심이냐, 나는 어떤 그것을 판단해서 그게 옳다고 <laughs> 생각하면 앞뒤 가리지 않고 바로 행동한다.
음,
뭐 그 행동을 해서 내가 칼을 맞아 죽든 감옥을 가든 우리 아들이 보복을 당하든 우리 가족에 문제가 있든
음, 음, 음,
너무
그건 나중 문제고 옳다고 판단하면, 근데 내가 판단하는 게 다 옳을지 안 옳을지는 모르겠어요.
음. 모르죠. 예.
근데 내가 옳다고 판단하는 앞뒤 가리지 않고 행동 먼저 한다. 이게 초심이라고 보거든요.
음,
그게 지금 변함없이 내가 언제부터 저도 그 2004년 분신하기 전까지만 해도 사업하고 그렇게 살던 사람이고 뭐 잘했냐 잘못했냐 따질 때 6대 4로 잘한 거, 나는 60%만 사람이 살면서 잘하고 40%를 잘못했으면 그 사람은 잘하고 산다는 사람이 보거든요.
음, 음.
근데 나는 그래도 그렇게 평범하게 살아온 사람인데 2004년 이후에 노무현 정부 5년 거치고 하면서 사실은 노사모 하면서요. 정말 그 노무현 대통령 쪽에 피해 줄까 봐서 그 서정갑이나 신의 한 수가 그렇게 노무현을 물고 떨어졌을 때 한마디 가서 욕 한번 못하고 항의 한번 못하고, 그 당시는 그런 거 하다가 노사모가 하다가 조선일보한테 기사 나면은 큰일 난다, 피해 준다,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산 게 얼마나 후회스러운지 지금 오늘날 그런 상황, 그렇게 해서 노무현까지 잃어버리고 그 정권 뺏기고
그럼 선생님 그 변화의 시점은 사실은 한번 죽었다는 그 다음이 삶을 완전 새롭게 새롭게 사시는 거네요.
죽었다 살아. 그렇죠. 그 후에는 내가 살아오면서 정말 나는 그 양심에 꺼리는 일, 뭐 몰라 자다가 뭐 모르고 했다든지 뭐 이런 건 몰라도 내가 누굴 고의적으로 속이거나 공사 구분을 못하거나 이런 부분은 거의 뭐 없다고 나는 생각하는데, 주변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내 스스로는 그 후에는 내가 누구한테 가서 이 얘기를 해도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살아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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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제가 그렇게 사는 게 나는 행복할 거다 생각하는 거죠.
음.
그때 이제 선생님 스스로가 느꼈던 본인에 대한 창피함이 늘 있으시니까 더 떳떳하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 진짜 한번 스스로가 죽었다 새로 태어나셨다는 느낌이시겠네요, 그지?
그래서 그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가 지금 1년하고 지금 작년 올해 7개월 정도 됐죠.
네. 한 7개월.
음,
예.
1년 7개월이면 이제 꽤 됐는데요. 거기 지금 들어가 있는 비서실장을 포함해서 장관들 지금 처음 들어갔을 때보다 신선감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네. 음,
나같이 그냥 응징할 것이면 응징하고 옳다고 생각하면 가리지 말아요. 그냥 내일 문재인 대통령이 너 그만둬 옷 벗어 그래도 그냥 이게 옳습니다 하고 하다가 그만두는 거지.
음.
지금 뒤를 재고 내가 또 뭘 해야 되는데 뭘 지켜야 되는데 이러다 보면 안 됩니다. 그 뭐 그런 부분이 눈에 보이는 부분도 있는데
음.
음,
뭐 그게 아까 얘기했듯이 인간이 그걸 안 하면은 신이라고 했는데 뭐 최소한 그 문재인 정부에서 이 일을 하는 분들은 인간 수준을 넘어서 신의 영기로 영역으로 들어가서 좀
음,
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해달라. 간곡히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맞습니다. 예.
왜? 우리가 한 번 당했는데 두 번 또 당할 겁니까? 우리가 참여정부 때 당했으면 문재인 정부는 이제 안 당했지. 한 번 당하면 뭐 실수라 하죠.
예.
두 번 당하면 개만 또 못하고 두 번 당하면 바꾸벌만 또 못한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제발 그 지금 많은 사람들이 공직에 들어가고 했어요. 내 주변에서도. 이 사람들 자기 몸보신에 연연하지
음.
음.
말고 정말 우리 후손을 위한 공직생활을 해라. 내 세대가 아닌 나를 위한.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 게 들어가신 그 취임사 때 저는 어떤 문구보다 빈손으로 들어가서 나는 빈손으로 나올 것이다라고
그러면 될 거다 나는 이렇게.
음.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이 저는 진짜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초심이지 않겠는가.
초심.
내가 그런 측면에서 조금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걸 전 이해가 되기도 하고
일맥상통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쨌든 어느 분야에서 일을 하든 뭐 먹고 사는 거야 좀.
그랬어요. 예. 음,
뭐 상당히 솔직히 나는 이제 한 달에 100만 원 가지고 살거든요. 100만 원도 저는 충분해요. 그리고 또 노인연금도 25만 원이나 받아서 이제 나는 아무 걱정 없어요.
어,
지하철 공짜 타지 25만 원이면 한 달 용돈도 내가 뭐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먹고.
음,
근데 많이 어렵다 하는데 정말 100만 원 가지고 내가 혼자 이렇게 살면서 그렇게 크게
음, 음.
아, 그걸로 서울살이가 되는가요?
뭐 대부분 서울 뭐
어, 서울살이가.
아, 서울 물가 비싸가지고 우리는 엄두도 못 냈는데.
그래서 집세 50만 원 주고 옛날 그랬어요. 나 100만 원으로 서울의소리 해왔죠. 그
아,
음,
저 서버비 10만 원 주고 그 돈 그리고 뭐 나 그 그렇게
음,
아니 근데 이 선생님은 그 굳은 의지와 그걸 가지고 하시는데 같이 있는 요 식구들은 뭐 말은 못하는데 죽을 지경 아닙니까 혹시?
싸우는 사람. 그리고 저 본 사람은 다 망했어요.
예?
나하고 10년 전부터 운동한 사람, 내 희생을 많이 시켜 죽은 사람이 분신해서 죽거나 이 사람도 3명이나 있고요.
음.
그 우리 운영자들은 다 이혼하거나.
아이고야.
<laughs> 그러니까 이 단체가 처음 시작할 때 이명박 심판행동본부가 희생을 전제로 봉사하는 곳.
아유. 그냥
아, 음.
탄압의 중심에 계셨네. 탄압의 중심에.
<laughs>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근데 그 여기 와서 얻어가는 거 없죠.
선생님아, 음,
여기서 이런 사람들은 참 힘들게 해왔다.
음, 음,
근데 나는 이미 그걸 나는 갚았다고 자부하는 거예요.
그 선생님 생각이지
음,
우리 25만 회원까지 있었는데
않습니까?
음,
이명박근혜 심판행동본부가 이명박근혜를 구속시키고 10년 동안에 떡을 광화문 광장 5가마에서 돌리고 동부구치소까지
음, 음. 아, 그 선생님이 돌리신 거였구나.
우리도 대구에서 돌렸는데.
아, 우리도 대구에서 돌렸습니다.
카퍼레이드를 하고 5가마나 돌렸죠.
네.
우리는 광화문 광장에서.
우리도 대구에서 돌렸습니다. 예.
그 떡에 출처도 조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laughs> 카퍼레이드를 해서 동부구치소 가서 폭죽을 터뜨리고 우리 해산했어요.
음, 음,
왜?
그야말로 잔칫날이죠.
승리를 기록하는 단체로 남겠다.
음,
훗날 누가 또 이런 이명박근혜 같은 독재자나 그 국정농단 범위 지도자가 됐을 때 싸워라.
음, 음, 음,
이긴다. 우리 10년 싸워서 둘 다 구속시키지 않냐.
음,
우리 승리의 역사가 우리나라는 별로 없어요. 좀
음.
맞습니다. 예.
심각해지는 것 같은데 이건 농담이 아니라 시민단체가 승리하고 문 닫은 단체 있으면 한번 안티 이명박, 이명박근혜 심판 행동본부 외에는 아무 없을 거예요.
<laughs> 예.
우리는 이미 그래서 문을 닫고 다시 적폐청산 의열 행동본부로 이름을 바꿨죠.
아, 그렇군. 음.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선생님의 결기나 추진력을 좋게 보면은 의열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 조금 비틀어 보면 막가파 아닙니까? 막가파.
아니죠. 조금 <laughs> 아니지.
뭐 인생 막 뭐 있나 뭐 이런 분위기 아닙니까, 선생님이? 식구들도 뭐 니가 알아서 살아라.
아, 음,
그러니까 요거 있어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시민사회 운동하는 사람들 무시하고 인정 안 해요. 저 유럽이나 이런 데는 굉장히 대우도 해주고 후원도 잘 해준대요.
음,
무슨 얘기냐면 시민운동하는 사람들 보고 뭐라고 그러냐. 네 일이나 하지. 네 가족이나 살피지.
음, 음, 음,
그러다가 자신이 어려움에 빠지면 자기도 거기 찾아올 수밖에 없고,
그 상황에, 예, 그 상황에 처하면
음,
또 우리 같은 시민단체 활동하는 사람이 어떤 시민을, 서민을 위한, 민중을 위한 법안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사실은 우리는 신경도 안 써.
음,
그 네 일을 하던 사람들이 수첩에 적어가지고 꼼꼼하니 다 챙겨 먹는 거야.
음.
한번 겪어봐야 압니다, 그죠?
그래서 당하고 나서
그 상황 돼봐야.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은 법을 하나 개정하는 일은 많은 사람들이 도움이 되는 걸 하기 때문에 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그분들을 괴로웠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 활동하면서 고생하는 사람들이라 나를 이야기하는 게 앞으로
깨닫는 참 어리석다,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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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시민운동하는 젊은 사람들이 있으면 여러분들 대구에 계신 분들 그런 분이 있어서 당신들이 문재인 대통령도 마음껏 욕하는 거지 문재인 정부가 독재를 해서 박정희 같이
음.
맞습니다.
당신들 벌써 잡혀가 가지고 지금 간첩이 몇 명 돼가지고 지금 대구 분들 잘 들으세요.
예, 예.
그런 시민운동가들이 민주화 운동을 해서 민주주의가 됐기 때문에 지금 그런 일이 없고 북한이 왜 민주화 운동이 안 되는 줄 아세요?
예.
그런 사람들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 같은 분들이 피를 흘리고 희생을 하는데 그 수혜를 받은 인간들은 잡놈들이 되는
대구 분들.
그럼 선생님
거야.
<laughs> 토착
요즘 그럼
예?
왜구들이 제일 많이 받아.
그러니까 그 대구 TK 이 정서를 좀 보시니까
토착 왜구들이.
조원진 듣나 지금?
어떠세요?
그러니까 TK에도 토착 왜구가 많아요.
예.
토착 왜구는 그 전에 노략질하는 왜구의 그 종주 정신을 가진 자들이 지금까지 이 한반도에 남아가지고 계속 일본이나 기대면서 지금 일장기나 흔들어대고 이런 사람들 우리는 그전에는 친일파라 했는데 용어를 바꿨어요. 이제 우리 전투에 들어갔기 때문에 앞으로는 빨갱이 그러면 토착왜구 그렇게 하세요.
토착왜구, 토착왜구 오늘 새로운 신조어 토착왜구.
<laughs> 대구에서 운동하시는 분들 앞으로는 빨갱이라고 그러면 토착 왜구라고 바로 반격하세요.
아니,
그러면 할 말 없을 겁니다.
저 국회에 계시는 조원진 씨 길거리에서 국회에서 그렇게 마음 놓고, 예, 마음 놓고 욕을 할 수 있는 거 다 우리 백 선생님이나, 예, 진보 진영에 민주주의의 피를 흘리고 희생했던 사람들 덕에 네가 그것을 욕을 뭐 고발하는가 말든가.
그분은 토착 왜구 두목. <laughs>
씨.
그러니까 토착 왜구 두목 조원진 똑바로
예.
오늘 하루 만에 닮아갑니다.
알아들어. 나한테 고맙다고 그래. 우리 같은 사람한테.
선생님한테 바로 모델링 해가지고 바로 닮아갑니다 지금.
진짜 잡혀가겠대.
네, 잡혀가겠대 이거.
<laughs>
아, 요거 편집하면
아니
아,
되니까.
백 선생님한테 잡혀가.
<laughs> 네, 잡혀가겠지.
띠.
제가 편집 안 할게요.
여기 카우보이.
네.
요즘에 구치소 가면 살만해요.
<laughs>
여기서 어렵게 사는 거예요. 일식 5찬, 4찬, 일식 4찬,
예식 오찬.
선생님 좀 선생님 먹고 살만합니까 그거?
쌀밥, 하얀 쌀밥.
<laughs>
<laughs>
저희 ㅋㅋTV가 이제 지금 별로 보잘것없는 움직임, 뭐 우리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백 선생님처럼 좀 뭐 열심히 우리 민주 진보 진영 또는 지금 현재 우리 정부를 위해서 뭔가 계속 꾸준히 이제 좋은 노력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저희가 어떤 식으로 활동을 하면 좋을지 격려나 뭐 조언 같은 게
네, 좋은 좀. 네.
근데 ㅋㅋTV를 제가 접하고 뭐 하는 사람들인가 하고 이렇게 봤는데, 뭐 가짜뉴스 뭐 이런 추구 꼴통 뭐 이렇게 하면서, 야, 대구에서 이제 이런 운동하는 사람들을 많이 봐왔지만 이렇게 얼굴을 딱 내놓고
있으시면.
예.
ㅋㅋTV라는 데 나와서 하는 거 보고 <laughs> 야, 이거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희도 막갑합니다.
아무튼 ㅋㅋTV가 그 대구에서뿐 아니라 우리나라 여기 서울에도 자주 오셔가지고 많이 ㅋㅋTV가 대구를 변화시키는데 그 좀 앞장서는 그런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
아유, 예.
근데 오늘 보니까 충분히 할 것 같고요. ㅋㅋTV가 그 지금 대구에 그 변화되고 있는, 조금 변화되려고 했다 다시 희귀 돌아가고 있는 이런 민심 동향들을 잘 좀 정리해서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그 우리가 그 어떤 운동을 할 때 좀 전략적으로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생각 들고요.
네.
저희가 ㅋㅋTV가 원한다면은 제가 언제라도 대구라도 내려가 가지고 함께 그 응징 취재를 같이 <laughs> 크크티비와 함께하는 토착 왜구 응징 취재.
야, 예. 아, 기획, 응징
보내드리겠습니다.
신 작가님 술 한잔 받아 놓으세요.
<laughs> 사인, 사인.
<laughs> 계약서 써야
예, 서명 하나
<laughs>
돼.
받아 놓으세요.
서명, 예.
<laughs> 그래서 그런 어떤 역할을 하겠다.
녹음하셨습니까? 예.
또 어렵잖아요. 그쪽에서 하는 분들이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정말 고맙다. 이 특히 젊은 분들이 또 나서기가 힘든 부분이고, 또 이렇게 또 훌륭한 우리 강 박사님, 심리학 박사님이 이렇게 나서는 거는 아마 이 박사님도 정신세계가 저와 비슷하지
맞습니다.
예.
않을까. 심리 진단을 한번 받아봐야 되지 않을까. 다른 박사님한테.
예, 알겠습니다.
<laughs> 카우보이는 이미 그런 것 같고.
<laughs> 이미 그런 것 같고.
예. 예.
<laughs>
저는 뭐 중증이라고 보입니다.
예, 중증, 예.
그래서 그 ㅋㅋTV가 좀 시청자도 많이 ㅋㅋTV 보시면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기 대구, 구미, 또 영양
예.
영양, 예.
이렇게 해서 그 어려운 지역에서 그 구미는 그래도 그 민주당 후보가 당선된 지역인데,
요즘은, 예. 됐죠, 예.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옛날 과거로.
<laughs> 그래서
심각합니다, 지금.
<laughs>
많이 좀 그렇게 그 활동을 할 수 있게 좀 적극적으로 좀 다른 그 신의 한수 보는 그 토착 왜구 숯골 어르신들도 ㅋㅋTV는 재밌으니까 꼭 가서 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방송 보고 화병은 안 나나 모르겠습니다. 토착 왜구들이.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장시간 또 우리 백 선생님이 저희들을 위해서 또 시간과 공간과 이런 거 열정까지 할애해 주신 데 대해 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또 우리 ㅋㅋTV가 그리고 우리를 애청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서울의소리에 감사드리고 뭐 설마 이게 이 한번 우려먹고 버리겠습니까? AS도 있고 3세판도 있고 쭉 있을 걸로 예상하면서 다른 무엇보다도 역사의 시계를 거꾸로 돌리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말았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오늘 우리 백은종 기자님, 서울의소리 백 선생님 함께했습니다. 부디 건강, 오랫동안 건강하시고.
근데 내가 건강하려면 강 박사님한테 심리 상담을 좀 받아야 돼요.
예. 예.
아, 예, 매주 한번 오시겠습니까?
제가 아무리 봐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우리
<laughs> 예, 높은 불안을 액팅하고 하신 선생님을 위하여.
내가 대구 가면은 강 박사님 병원에 가서 하루 입원하면서 심리 상담을 좀 장시간 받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특별 VIP 대우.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laughs>
그 오실 때는 선생님 항상 극비로 오십시오.
극비로.
예, 그 붉은 무리들이 조원진이 테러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비밀리에 연락 주시면.
예. 그래서 한번 또 대구에 한번 또 모셔가지고 이런 또 화기애애한 자리를 한번 만들어봤으면 하는
예. 아, 만들어 와야 되겠다.
네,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
예.
방금 저희가 언급했다시피 여기는 이제 서울의소리 스튜디오입니다. 지금 뒤에 보시다시피 이 세련된 이게 뭐라 하죠 이거? 뭐 CG라 합니까?
CG?
뭐 이런 거 하여튼 우리는 현수막 걸고 했는데 <laughs> 우리 기술적으로 이런 게 안 됩니다.
CG?
어쨌든 이런 선진 문물을 접하고 오늘 정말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선진국. <laughs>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예, 오늘 저희
우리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예.
우리도 구호 한번 외치죠 뭐.
인터뷰 해주셔서
예, 구호 한번
그거
예, 일단
외치시죠.
한번
선생님한테 인사 좀 하고요.
예,
예.
네.
예.
형님, 잡놈이라서 좀.
네.
<laughs>
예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이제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희 그 뭐죠? 그 구독,
구호 한번 내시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댓글,
네.
이젠 후원까지.
댓글, 후원까지.
후원.
이발사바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원래 후원 안 받으려 했는데
아, 제가 우리 서울의소리 하는 거 있어요.
예.
지금 그 우리 뒤에 그 저기 ㅋㅋTV 보이죠?
네.
네.
ㅋㅋTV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네, 저희가 아까 뭐라 했죠?
<laughs>
후원까지.
아, 후원 안 받을 생각이 처음에 없었는데, 너무 추워서.
네. 그리고 오늘 이게 서울에 와보니까 이런 장비들하고 이런 거 보니까 욕심이 생기는 것이 우리가 우리 열정도 좋지만은 더 좋은 퀄리티 높은 완성된 화면과 소리를 우리 애청자들 그리고 우리 진보 진영 민주주의자들한테 들려줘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도 좀 생기긴 하네요.
<laughs> 너무 추워서. 네. 그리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작가.
오늘 오셨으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린 이 장소는 우리 그 완전 개방된 거예요.
언제든지. 네.
그래서 누구든지 오시면은 저랑 같이 이 얘기도 하고 하게 대구 분 이런 분들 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으면
네.
예, 보내야 되겠습니다.
오시라고 그러세요. 와서
네.
예.
같이 하고 저희가 지금 거의 그 구독수가 한 14만 되니까 구독 눌러주세요도 좀 하고
네.
네.
네. 네.
이렇게 하게 해서 같이 힘을 합해가지고 그 저기 토착 왜구들이 호시탐탐 다 재침을 노리는 그 노무현 참여정부 때 침략해서 우리가 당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정복을 당했는데 문재인 정부 때 다시 재침략을 하려고는 토착 왜구들을 막아내는데 우리 ㅋㅋTV가 맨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선생님이 이순신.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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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그 12척의 배 중에 한 대.
머리가 참, 예, 배 중에 배 한 배.
그래서 그 우리 그 대구에도 아직 12척의 배는 남아 있습니다.
아, 예.
<laughs> 그래서
예.
네. 선생님이 말씀하시니까 조용하지. 제가 그래 있으면 저 기획자 저 새끼를 전화 뭐 이렇게 했습니다. 막 빨리 끊으라고.
<laughs> 아니, 뭐라 좀 해줘.
예.
예.
아까 전에 인사하려고 했는데 지금. <laughs> 왜 되죠?
<laughs>
네, 편집이 힘들어지겠습니다.
예. 네.
네, 구독, 댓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이제는 후원까지.
후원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후원 한번 하죠.
ㅋㅋTV, 예.
이거 뭐지?
서울의소리 ㅋㅋTV 화이팅 한번 하죠.
예.
네, 서울의소리
예. ㅋㅋTV, 화이팅!
ㅋㅋTV.
화이팅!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플리즈.
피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소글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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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글레오.